하고 어, 이렇게 기자님들 많이 에, 취재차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저희가 청사 신축 이전에 관한 시민의 여러 반대 여론을 모아서 어, 우리 기자님께 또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취재 잘 하셔가지고 시민들이 많이 알 수 있도록 보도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행복 상주 만들기 범시민연합은 현실 정치와는 무관하고 인구가 줄고 쇠락해가는 상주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오로지 애향심만으로 살기 좋고 행복한 상주를 만들어 후손에게 물려주자는 취지로 뜻있는 분들이 모였으며, 시청 이전이 졸속으로 추진되는 데 대하여 안타까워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지난 오월 이십오일 결성된 단체입니다. 시민들이 뽑아준 시장이 대화하고 소통하려고 하지 않고 담화를 발표하며 무조건 추진하겠다고 하는 데 대하여 개탄을 금치 못하며 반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부지 선정 과정은 조례에 따랐다라는 데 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주시 관련 조례 제십일조 이 항에 설문조사, 공청회 및 세미나 개최 등을 통하여 의견을 듣고 여론을 수렴하여야 한다로 꼭 지켜야 할 강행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문화회관에서 설명회 한 것과 오월 이일 설문조사 외에는 시민을 위해 한 것이 없습니다. 시청 내부에서 회의한 것을 시민들이 과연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원천적으로 주민 여론이 수렴되지 않은 관련 조례 위반입니다. 둘째, 시민 합의와 추진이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거쳤다라는 데 대한 어, 말씀입니다. 설문조사는 오월 이일 시민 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읍면 동별로 일방적으로 인원을 배정하고 이통장이나 관변단체에 연락해서 조사 시작 한두 시간 만에 모두 끝나버렸습니다.
대상 부지 세 군데를 미리 정하여 시민 의견은 사십 퍼센트 반영하고 공무원 천육십팔 명을 조사하여 십 퍼센트 가산토록 하였으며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정량평가, 정성평가로 내부에서 반영한 이런 설문조사는 불공정하고 비상식적인 조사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청사 부지 선정에 대한 설문조사보다는 현 청사를 그대로 둘 것인지 이전할 것인지에 대한 시민들에게 먼저 물어봐야 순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있다면은 주민투표법에 따라 주민투표에 붙여 합법성과 정당성을 확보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민합의와 민주적 의사결정이 무시된 반민주적이고 독단적 의사결정이며 당초부터 신청사 건립은 졸속으로 추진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시 기능을 강화하고 공동화를 막는 게 주요 목적이다. 현 청사에서 이백여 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전한 것이 과연 도시기능 강화입니까? 중앙초등학교 좌측에서 우측으로 옮기는 것, 것이 과연 실효성이 있는 것입니까? 도시기능과는 아무 상관없는 하나만한 계획에 불과한 것입니다. 신청사 부지 삼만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구천칠십오 평 중 기확보된 구잠사곤충장 부지는 팔천이백육십삼 제곱미터, 약 이천오백 평으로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시내 중심지 땅값으로 볼 때 부지 매입비가 많아서 투자 대비 효과가 부족하고 추가 소요되는 예산이 상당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울러 주변 확장성이 부족해서 주차난 해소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인근 주민들의 주차 문제가 반드시 대두될 것입니다. 네 번째, 현 청사가 낡고 비좁다. 현 청사는 안전등급이 C등급입니다. 상주시의 오래된 아파트 대부분이 아시다시피 C등급입니다. 상주시의 공무원 수가 인근시에 비해서 많습니다. 경북 도내 열 개 시 중에서 청사 면적 대비 공무원 사용 공간이 상주시가 삼 위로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칠 개 시가 우리보다 청사 공간을 좁게 사용하고 있으니 청사가 좁다는 것은 전혀 명분과 당위성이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근 구미시의 경우 별관으로 오 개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공무원수를 줄이거나 적절히 배치하고 새마을체육관은 임대해서 갈 것이 아니라 시민체육관 또는 무양청사 과거 보건소 사용하던 건물을 사용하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통합청사 기금 천삼백십육억을 목적대로 사용하는 게 좋다. 당초 이천일 년도 조례 제정 당시 통합청사의 개념은 시청과 군청의 통합을 위한 기금 조성이었습니다. 사실상은 그 목적은, 그 목적과 취지는 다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청사 건립 기금 외에도 재정 안정화 기금 이천육백억 원 등 많은 예산이 묶여 있습니다. 상주의 가장 시급한 문제인 인구 증가와 지역경제 살리기에 활용하고 향후 있을 공공기관 유치와 기업 유치 등에 우선 사용하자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기 마련입니다. 현 청사 리모델링 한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현 시점에서 신청사 문제를 거론하는 것은 시민들은 있는 돈 쓰고 보자는 것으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필요한 일이면 하겠다. 시청사를 옮기는 일은 국가로 말하면은 수도청을 옮기는 것입니다. 시장 한 사람의 정치적 판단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미래 백년 대계를 보고 시민들의 온전한 여론 수렴을 거쳐야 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독단적으로 추진하는 것은 시민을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 현 청사에는 공공기관 이전 주상복합 아파트 비즈니스 시설을 도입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낡고 비좁고 안전시 등급이라 이전한다면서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이 그것도 시내 중심가에 과연 오겠습니까? 현재 주택 보급률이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인구는 급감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를 지어 분양이 과연 되겠냐는 말입니다. 그냥 시민들에게 달콤한 청사진을 제시해서 무마해 보려는 속셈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의 명시적 요구가 있다면은 이는 달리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덟 번째, 인구가 줄어도 행정수요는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현재 상주시는 인구 십만이 무너져서 부시장이 삼 급에서 사 급으로 강등되었고 앞으로 국이 없어지는 등 인구 감소에 따른 공무원 수가 줄어드는 것은 필연적인 현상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아홉 번째, 이해 부족과 소통 부족이 원인이다. 시장이 이해가 부족한 시민들을 설득해야 되는 게 책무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시민에게 위임받은 권력으로 시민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정을 펼친다면 민주주의의 근본을 외면한 것일 뿐, 민주주의의 근본을 외면한 것일 뿐만 아니라 시민들과 소통하려고 노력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는 것은 곧 시장의 책무를 다하지 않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상주는 인구가 급감하여 지방 소멸 도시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근 시군과의 통합 문제가 대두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시청 문제는 다루어도 늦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역 경제가 쇠락하여 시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많은 예산을 쌓아두지 말고 좀 더 미래지향적이고 발전적인 곳에 사용하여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 젊은이들이 돌아오는 살기 좋은 행복한 상주가 되길 바랄 뿐입니다. 이상입니다.